우리 생활 곳곳에 구리가 참 많이 활용이 됩니다. 선아 씨는 구리 하면 어디에 사용되는 게 떠올라요?
전선에 일단 구리가 많이 활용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요즘에는 이 승강기나 키패드에 붙이는 항균 필름에도 구리가 들어가 있다는 문구 많이 보이더라고요.
네, 그게 왜 항균이 되는지 궁금하셨죠?
네.
이 원리가 참 재밌더라고요. 이 바이러스가요, 구리의 이온, 구리 이온을 먹인 줄 알고 먹는데요. 근데 먹고 나면 역으로 이 구리 이온한테 공격을 당해서 죽게 되는 거라고 합니다. <laughs>
어떻게 보면 이 구리 이온이 세균한테는 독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이 구리 이온을 좀 더 다양한 곳에 활용하면 정말 좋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예를 들면 항균이 가능한 옷 같은 거 어떠세요?
그렇죠. 저도 그 생각 해봤어요.
네.
근데 이게 너무 어렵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기업에서요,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섬유에 이 구리 이온을 접목하는 기술을 개발을 해냈다고 해요. 테스트도 거뜬히 통과를 했다고 합니다. 이 똘똘한 기업 함께 만나보시죠.
전 세계를 위협하고 있는 코로나19로 인해 개인 방역과 위생관리의 수준이 높아지고 일상화됨에 따라 각종 위생용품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요즘, 세계 최초로 구리 이온을 활용한 항균 신소재를 개발, 신소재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우수한 항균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는 기업이 있어 비즈코리아가 만나보았다. 경기도 고양시에 위치하고 있는 이 기업은 특허받은 구리 성분의 신소재를 이용해 항균 기능성 마스크, 양말, 요실금 팬티 등 다양한 항균 제품을 개발, 생산하고 있다.
예, 저희 회사는 21년 된 섬유 소재 전문 기업입니다. 21년 동안 외길만을 걸어왔고 소재 개발을 통해서 전 세계의 섬유 패션 브랜드에 수출을 해왔습니다. 더욱이 5년 전부터 항균 소재를 개발하여 그 제품을 상용화하였고 전 세계의 마스크 등 기타 항균 관련 제품들을 출시하여 수출하고 있습니다.
섬유 소재를 개발하며 세계적인 의류기업들과 파트너십을 구축, 꾸준히 사업을 성장시켜온 김장환 대표. 수년 전부터 구리의 효능에 주목하여 자체적인 연구개발을 진행해왔는데, 구리의 항균력을 활용하기 위해 특허받은 기술을 이용, 구리 성분의 항균 신소재 개발에 성공하게 되었다.
항균성 구리 원단으로서 세균을 99.9% 항균 사멸하는 그런 특수성을 가진 원단을 특허를 취득하고, 저희 편직 기술이 3중 구조로서 편직되는 특허 기술을 또 같이 갖고 있으며, 쿠션감과 스트레치가 가장 좋은 원단으로 저희들이 개발되었습니다.
이러한 구리이온 섬유를 이용해 항균 마스크, 요실금 팬티, 안대, 양말 등 다수의 기능성 항균 제품을 개발, 생산하고 있는 기업은 다수의 특허 취득은 물론 공식 인증기관에서 각종 항균력 테스트를 진행, 제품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고 있다.
네, 이번 전북대 인수공통전염병 연구소에서 질병관리본부로부터 코로나 바이러스를 받아 실시한 당사 마스크의 코로나 실험은 크게 두 가지 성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구리의 바이러스 저항력에 대한 기존의 연구들을 뒷받침하는 결과를 도출했다는 점이 첫 번째 성과이고, 살 바이러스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바이러스를 효과적으로 포집할 수 있는 마스크의 구조가 중요한데, 삼중입체 구조인 당사 마스크는 바이러스의 포집이 매우 유용하고 여기에 바이러스를 사멸시키는 구리의 효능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는 점을 확인했다는 것이 더 큰 성과라 할 수 있습니다.
실장님, 회사 마스크만의 특징이나 장점이 있을까요?
네, 저희 마스크는 삼중구조의 특허받은 원단을 사용해서 그 유니크한 곡선 라인을 연출해서 어느 얼굴형에나 다 맞을 수 있도록 독창적으로 설계하였고요. 지금 보시는 대로 겉과 안이 달라서 그 안쪽 표면에 항균 소재가 같이 함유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금 이 코패드는 필터를 장착할 수 있는 기능도 있고 코와 볼 사이에 유입될 수 있는 그 유해 공기들을 차단하는 역할도 합니다.
이렇듯 이미 개발이 완료되어 있었던 항균 마스크가 코로나19로 인해 각광받게 되면서 기업은 새로운 성장 기회를 맞이하는데, 이는 지속적인 연구개발과 항상 변화하는 시장에 대한 철저한 준비가 있었기 때문이다.
대표님, 지금 이게 마스크 원단인가 봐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코랄 칼라를 마스크 원단으로 구현하고 있는 건데요. 구리를 섬유에 접목을 시켜서 삼중 입체 구조 원단을 생산하고 있는 과정을 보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코랄 칼라를 최종 버티컬 생산을 통해서 마스크로 저희가 제품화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마스크는 세탁 30회 후에도 99.9%의 항균력을 유지하며 일회용 마스크의 환경오염 문제를 개선할 수 있는 재사용 가능한 제품으로 미국, 호주, 동남아시아 등 세계 20여 개국에 제품을 수출하며 글로벌 기업으로의 성장 가능성도 충분히 보여주고 있다.
21년 동안 축적된 섬유 전문 기업의 노하우를 가지고 앞으로 향후에 친환경 기업과 항균 전문 소재 기업으로 발돋움을 통해서 우리 제품을 전 세계에 정착화시키고 고품질의 고기능의 이런 제품들을 인정을 받아서 앞으로 회사가 성장 발전하는 모멘텀으로 회사를 만들고 싶습니다.
구리 이온을 활용한 항균 신소재를 세계 최초로 개발. 우수한 항균 제품을 생산하며 보다 안전한 사회 구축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이들의 밝은 미래를 기대해본다.